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약수암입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고맙고 저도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선생님.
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살림남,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 FT 아일랜드 최민환 씨와 가수 유리 씨가 부부인데요.
네. 아. 예. 네네.
네, 쌍둥이 임신을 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엄청 이 두 분에게 또 기쁜 소식을 또 시청자분들도 다 접하게 됐는데요.
네.
이 두 분의 사주를 보면서 어떻게 쌍둥이가 나왔는지 조금 궁금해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쌍둥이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가 이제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예. 네.
이 두 분의 한번 사주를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남자분요.
네.
남자분 최민환 씨라는 사람은, 저는 가수를 잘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네.
최민환이라는 분은 생활력이 강하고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면서 굉장히 다정다감해요.
네. 네. 네.
그리고 자식을 굉장히 이렇게 소중히 하면서 잘 키울 수 있는 기력을 가지고 있고 가정적인 남자예요.
가정적인 남자.
또 부인은요, 인간성이 좋고 착하고 그러는데 조금 격식을 많이 따지는 부인이다.
네.
그랬으니까 여성스러운 여자죠. 그러니까. 그런데 둘이 살면서 알콩달콩 있잖아요.
네.
뭐라 그럴까, 티격태격 하면서도 한 번씩 알콩달콩해도 잘 살 수 있는 거를 남자가 리드를 잘 할 거예요.
둘이 궁합이 좋나요?
궁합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식궁이 좋으니까요.
네.
자식궁이 좋아서 이렇게 아기가 잘 되는 부부예요. 이 부부가. 그래서 이 부인 되시는 분이 있잖아요.
네.
몸은 좀 약하더라도 아이는 숭풍숭풍 놀 수 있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내년에 이제 태어나는 거죠, 아기가.
네.
내년에 태어난다고 하면은 딸일 가능성이 많은데,
아, 그래요? 둘 다, 쌍둥이 둘 다?
쌍둥이 둘 다 딸일 수가 있어요.
지금 첫째는 아들이거든요.
예, 딸 쌍둥이를 놓겠는데.
어떻게 하세요?
그냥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그냥.
근데 지금 보니까 내년이면 29이고 하나는 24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40에다가 53, 53인데 37이 21, 37이 21이고 32, 3, 7이 21이잖아요.
네.
그쵸? 3이 10개면 30이고 또 3이 7개면 21이잖아요. 그럼 51, 2. 딸이에요. 딸. 딸 쌍둥이.
아, 갑자기? 그게 그렇게 나와요?
네. 딸 쌍둥이. 딸이지요?
선생님, 저는 되게 재밌게 보시네요.
딸 쌍둥이냐? 어디 봅시다.
예. 딸쌍둥이입니다.
예, 선생님.
네.
최민환 씨와 율희 씨의 쌍둥이는 딸이라고 보여준다고 약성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또 지켜봐야 아는 거고, 그때 돼서 선생님이 정말 저기 우주 끝까지 또 뜨지 않을까, 뜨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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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너무 좋죠. <laughs>
네. 거의 예언가.
예. 예언이 잘 맞아야 될 텐데 또 가다가다 한 번씩 실수를 하니까.
네.
근데 요즘에는요, 아들을 선호하는 것보다도 딸을 더 선호하더라고요.
네. 음,
그런데 꼭 아들이 놓고 싶다고 하면은 또 그 아들을 놓는 방법이 또 있어요. 또 딸을 놓고 싶다면 딸을 놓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첫애가 아들이라며요.
네.
첫애가 아들이면은 딸을 낳아도 상관없고 아들을 낳아도 상관이 없잖아요.
네.
근데 지금 부부의 나이를 보니까 남편은 내년에 29이고 부인은 24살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그냥 이걸 신점이 아니고 그냥 더했을 적에 3으로 더하면 51이니까 2가 남으니까 딸이다.
아, 그거를 되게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서,
알려줘도 상관없어요. 수학적으로도 이게 애매할 때는 그렇게 계산합니다. 그래가지고 몇 월 달에 놓느냐 이거 따라서 또 다르고.
선생님 되게 점을 독특하게 보시네요. 어,
근데 지금 이제 이 아들의 또 그 큰아이의 아들의 사주가 정확하면은 그 애를 보면 여동생을 보느냐 남동생을 보느냐 나옵니다.
음,
근데 그걸 우리가 정확히 모르니까 아들이니까 딸 쌍둥이로 보입니다.
네. 네. 예, 선생님, 오늘, 살림남에 나오시는 최민환 씨와 율희 부부의 쌍둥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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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